자, 이제 사 다시 삼 주차 공과를 시작합니다. 우리 준비물을 체크해 볼까요? 먼저 우리 친구들의 공과책 십사 쪽을 펼쳐주시고, 그리고 오늘은 음, 돌, 돌문은 붙임딱지도 필요하고 부활하신 예수님 스티커도 필요해요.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달걀 바구니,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미하는 부활 달걀 바구니를 만들 거예요. 네, 만들기 자료를 준비해 주시고 풀도 필요하겠죠? 이렇게 준비가 되었으면 목사님과 함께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목사님을 따라서 제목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참 잘 읽었어요. 아, 오늘 볼까요? 이곳은 예수님의 무덤이에요. 향품을 발라드리기 위해 무덤을 찾은 막달라 마리아는 걱정이 되었어요. 이 돌문을 어떻게 열지? 그때였어요. 우르르르르르르르. 갑자기 땅이 크게 흔들리며 천사가 내려와 돌문을 열어주었어요. 천사가 말하죠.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무덤 가운데 거하지 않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것을 두 글자로 부활이라고 말해요. 우리 친구들 교재에 먼저 이 돌문 붙임딱지를 붙이고 여기 부활 글자를 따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공과책 십오 쪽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예수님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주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마리아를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셨죠. 우리도 부활절 달걀 바구니를 만들면서 짜잔! 이렇게 달걀 바구니를 만들어서 기쁨의 부활 소식을 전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부터 달걀 바구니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자, 이제 부활절 달걀 바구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임딱지를 뜯어볼까요? 이렇게 준비되었고요. 그럼 칼선과 접는 선을 한번 파악해 볼까요? 여기 접는 선이 다 있고요. 칼선이 여기 끝부분, 끝부분, 그리고 이쪽 날개 부분, 날개 부분, 날개 부분이 칼선이 있어요. 이 부분을 나중에 끼워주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모든 접는 선을 한 번씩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접어주고, 여기도 접어주고, 다 접었나요? 여기 그림이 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림, 그리고 죽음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림. 한번 부모님과 함께 그림을 보고 글도 읽어보세요. 이제 접는 선을 다 접었으면 짧은 날개, 짧은 날개가 이쪽이거든요. 이쪽을 먼저 세워서 겹치는 부분을 칼선끼리 맞춰 끼워서 상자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접어서 여기 만나는 부분 있죠? 이 만나는 부분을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끼워서 맞춰줍니다. 짠! 이렇게 껴졌어요. 이쪽도 칼선이 있지요? 여기 칼선, 칼선이 위로 난 곳이 아래로 가게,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끼워줍니다. 짜잔! 이렇게 상자 모양이 쉽게 완성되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제 여기 긴 날개를 안쪽으로 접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 두 부분이 맞닿게 돼요. 상자를 감싸는 뚜껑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긴 날개의 가장 바깥쪽 접선은 예수님의 팔과 예수님의 팔과 예수님의 팔, 그리고 쭈니의 팔을 서로 맞댈 수 있도록 바깥에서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이제 끼워주면 되는데요. 여기 준비한 달걀을 쏙 넣고 이거를 이제 끼워주면 되는데요. 어떻게 끼워주냐면 여기에 또 칼선이 나 있어요. 여기 왕관 부분에 칼선이 나 있어요. 이쪽에도 왕관 부분에 칼선이 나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껴줄 거예요. 근데 끼기 전에 손가락으로 들 수 있도록 여기 가운데 이 부분을 가운데 이 부분을 구멍을 뽕 내주는 거야. 그래, 이렇게 이렇게 똑똑똑 떼서요. 이렇게 이렇게 찢어지지 않게 살살 똑똑똑 떼서요. 구멍이 뽕 나게 만들어주세요. 이쪽도 살살 똑똑. 안 되면, 잘 안 되면 바닥에 대고 살살 뜯어서 구멍이 뽕 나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과 쭈니가 만났어요. 만나서 칼선이 있는 쪽으로, 여기 칼선 있고 여기 칼선이 있어요. 칼선이 있는 쪽으로 이렇게 끼워주시면 쪼쪼쪼쫑 잘 맞춰서 끼워주면 짜잔! 완성! 이렇게 예쁜 달걀 바구니가 완성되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 준이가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쁜 달걀 바구니가 완성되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완성! 우리 친구들 달걀 바구니 예쁘게 잘 만들었나요? 그럼 이제 그 속에 음, 부활의 기쁜 소식을 담은 달걀을 쏙 넣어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전하기로 해요. 할 수 있죠? 자, 이제 목사님과 함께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이 시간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대로 우리 모든 친구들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보물 스티커를 붙이는 시간입니다. 짜잔! 오늘의 보물은 빈 무덤이 새겨져 있어요. 예수님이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무덤에 아무도 없어요. 이 기쁜 소식, 부활의 소식을 전할 준비가 되었나요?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기쁜 소식을 나누고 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